화재 위험 걱정은 이제 그만. 안전하게 덮어드리는 제품을 소개할게요. 혹시 불씨가 튀어 화재가 나거나 기름이 흘러서 바닥이 망가질까봐 불안하신 분들 많으시죠? 아웃도어 바베큐나 벽난로 사용 시 화재 위험 때문에 고민이라면 주목해보세요. 이 절연 매트는 최대 화씨 이천 도까지 견딜 수 있는 뛰어난 내열성은 물론이고 방수와 내유성을 자랑해 벽난로나 그릴 사용 시 발생할 수 있는 화재 위험을 효과적으로 막아준답니다. 유리섬유와 양면, 고온 방지 실리콘 코팅으로 만들어져 불꽃이 잔디나 데크로 번지는 걸 막아줘요. 양면 내화 소재라 불티랑 고열을 막아주고 방수 내유성이라 기름, 음식물 얼룩도 쉽게 닦입니다. 바베큐 그릴 밑, 벽난로 앞, 야외 화로 옆에 깔아두면 바닥 손상도 막고 화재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캠핑, 정원 파티, 집에서 벽난로 쓸 때까지 안전을 지켜주는 필수 아이템. 이거 하나면 진짜 든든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하세요. 캠핑 갈 때 요리하려면 이것저것 챙기느라 짐이 많아지죠? 또 야외에서 내구성 좋은 기구가 없어서 불편했던 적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 고민들, 이제 이 캠핑 조리기구 세트 하나 해결될 거예요. 이 세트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정말 가볍고 튼튼하며 이동이 편리하답니다. 게다가 접이식 스토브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수납도 간편해요. 필요한 냄비, 프라이팬, 가스 스토브까지 풀세트로 들어있어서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이 세트는 내구성과 실용성이 정말 뛰어나요. 특히 요즘처럼 가벼운 무게의 제품이 필요할 때 딱이고요. 공간 효율적인 사용으로 캠핑에서 요리 시간을 확 줄여줄 거예요. 배낭에 쏙 들어가는 콤팩트 사이즈라 백패킹, 캠핑, 피크닉 어디든 간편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캠핑 요리 준비 간단하게 끝내고 싶으시다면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하세요. 여름 캠핑 가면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바로 그늘막. 캠핑 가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햇볕이나 비를 피할 넓은 공간이 필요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 모비 가든 모비가든 캠핑 타프는 유브이 오십 플러스 차단 기능은 기본이고 훌륭한 방수 능력을 자랑하여 햇빛과 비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드려요. 이 제품은 오에서 팔 인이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더 편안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어요. 모바이 가든 위 혁신적인 디자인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내구성도 뛰어나답니다. 디자인이 감성적이라 사진 찍으면 분위기 확 달라지고 설치만 해도 캠핑장이 인생샷 스팟으로 변합니다. 스타일리시한 컬러와 튼튼한 소재로 감성적인 캠핑을 완성해보세요. 그늘 플러스 방수 플러스 감성까지 다 잡은 타프. 여름 캠핑 필수템 인정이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하세요. 차 위에 집이 생깁니다. 어디서든 펼치는 모험의 시작. 캠핑을 하면서 자연과 가까워지고 싶은데 무거운 장비나 설치의 번거로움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도로 여행 중에 휴게소를 그냥 지나치기 아쉬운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여러분을 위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바로 와일드랜드의 정글 크루저입니다. 이 하드 쉘 루프탑 텐트는 일 분 만에 빠르게 설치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접이식 하드 쉘 디자인 덕분에 내구성과 안전성을 제공하면서도 이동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비, 바람, 심지어 눈까지 막아주는 방수 방풍 설계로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죠. 게다가 차량 옥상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 여행 중 어디서든 완벽한 캠핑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모험을 사랑하는 분들께 정말 적합한 선택이에요. 모험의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와일드랜드와 함께하세요.
캠핑 끝판왕 텐트 등장. 네이처하이크 양자리 터널 텐트입니다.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사에서 육 인용 대형 텐트죠. 이 텐트는 최대 육 인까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과 확장 루프를 제공하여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안성맞춤이에요. 그리고 이중 레이어 구조와 튼튼한 이백일 티 폴리에스터 섬유로 만들어져서 사계절 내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단해서 캠핑 초보도 손쉽게 세울 수 있어요. 캠핑을 더 즐겁고 여유롭게 만드세요. 네이처하이크 양자리 텐트로 캠핑 퀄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참고하세요. 여러분 선풍기라 만만하게 보셨죠? 이건 그냥 선풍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크로스건 엑스 쓰리 프로 미니제트 터보 킹콩 제트팬인데요. 작은 크기임에도 십삼만 알피엠의 터보팬으로 허리케인급 바람을 뿜어내니 너무 좋던데요. 나일론 reinforced fiber로 제작되어 튼튼함은 기본 엘이디 조명까지 있어 어둠 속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컴퓨터 먼지 제거, 자동차 내부 청소 어디서든 활용 가능한 휴대용 팬이라 여름철뿐만 아니라 생활 필수템이죠. 배터리도 포함되어 있어 충전 걱정 없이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강력한 팬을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 손안에 쏙 들어오는데 성능은 폭풍 그 자체. 휴대용 선풍기 찾으셨다면 이건 무조건 강추입니다.
삼십 초면 설치 끝. 오늘은 지붕을 캠핑지로 탈바꿈시켜줄 대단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행을 즐기시면서도 텐트 설치의 번거로움에 지치셨거나 비바람에 약한 텐트 때문에 걱정되셨다면 이번 제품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바로 와일드 클라우드 하드 쉘 알루미늄 팝업 텐트인데요. 유압식 시스템 덕분에 펼치고 접는 게 순식간이에요. 하드 쉘 알루미늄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 외부 충격과 비 바람을 막아주고요. 차량 종류 상관없이 밴이든 지프든 에스유브이든 트럭이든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답니다. 덕분에 어디서나 캠핑을 즐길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사계절 내내 캠핑 가능하죠. 이제 와일드 클라우드 텐트를 통해 여러분의 여행지를 나만의 캠핑지로 만들어 보세요. 이제 이 제품으로 당신의 캠핑 클래스 한 단계 올려보세요.
와, 이거 뭐야. 가방이 너무 작아서 안 들어가던 옷들이 저 전기 펌프 하나로 쏙쏙 압축돼. 버튼 한번 누르니까 진공으로 쫙 빨려 들어가네. 이불도 되고 옷도 되고 힘 안 들이고 십 초 컷이야. 유에스비 충전이라 여행 갈 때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어디서든 오케이. 수납 정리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인생템일 듯? 짐 많아서 늘 고민이었는데 이건 좀 탐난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프로필 링크에서 진공 압축기 검색해봐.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야외에서 파리 퇴치할 수 있는 다기능 테이블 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팬이라 식탁 위 음식을 보호하기에 딱임. 화학 성분 없이 해충을 막아주는 점도 완전 마음에 들어. 근데 아쉬운 점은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따로 사야 한다는 것. 그래도 빠른 배송과 제품 설명 그대로여서 만족스러움. 여름 야외 식사 필수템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함을 챙기는 게 중요하죠. 캠핑 갈 때 장비 무게가 부담스럽진 않으셨나요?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자연을 즐기고 싶은데 아쉬웠던 적 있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났답니다. 캠핑 의자는 전용 수납백에 담겨 있어서 휴대가 정말 간편합니다. 무게는 약 일 킬로그램 대 초경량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여성분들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면서도 가볍습니다. 조립은 그냥 홈에 맞게 끼워주면 끝. 일 분도 안 걸려요. 그리고 높은 등받이가 있어서 어디서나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쓸 수 있어요. 낚시하시는 분들, 차박 즐기시는 분들한테도 강력 추천. 캠핑장뿐 아니라 집 근처 공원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네이처하이크 고하중 캠핑 의자, 안정감과 편안함을 모두 잡았는데요. 캠핑 의자 고민 중이시라면 이거 강추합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캠핑 침낭 고를 때 제일 중요한 건 보온성과 편안함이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모비 가든 모비 가든 캠핑 벨벳 침낭 베이직 슬리핑 백입니다. 무게는 약 이 점 사 킬로그램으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내부가 벨벳 소재라 피부에 닿는 촉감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또 이 침낭은 지퍼가 양옆으로 연결 가능해서 일 인용으로도 쓰고 두 개를 연결해 이 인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캠핑뿐 아니라 차박이나 글램핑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보관할 때는 전용 수납 가방에 넣으면 부피가 줄어 휴대성이 좋습니다. 사계절 중 특히 봄, 가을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고 초겨울까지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가성비 좋은 실속형 침낭을 찾고 있다면 모비가든 베이직 슬리핑 백은 충분히 만족스러울 겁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캠핑과 하이킹에서 진짜 효율성을 잡을 수 있는 제품, 초경량 캠핑용 냄비 파이어 메이플 지 투 페트렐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소개합니다. 무게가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솔로 캠핑이나 하이킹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 특히 냄비 바닥에 고효율 열교환기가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일반 냄비보다 약 삼십 퍼센트 빠르게 가열되고 에너지를 절약하면서도 요리를 빠르게 끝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접이식 디자인이라 부피가 작아져서 배낭에 쏙 넣고 가볍게 다닐 수 있어요. 플라스틱 손잡이도 튼튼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메쉬 가방 덕분에 휴대도 아주 간편합니다. 가벼운 짐, 효율적인 조리, 그리고 튼튼한 내구성, 캠핑 냄비 찾고 계신다면 파이어 메이플 지 투 페트렐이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캠핑이 한결 가볍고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답니다. 물결표 자세한 제품 정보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